깐따로 삐야. 삼십이 킬. 무난하게 여기선 칠, 팔 킬 하고 나가면 돼. 들어와. 뭉쳐야 된다, 일단.
네. 아, 뭐야. 낙하산
아, 머리야.
와. 왜 안 와?
이러면 또 난감한데.
어, 어우, 들어오자마자 이런 총. 어우, 감사합니다.
있어요, 있어.
있어?
일자 두 명. 일자 쪽. 한참 떠 있어요. 엄청 늦게 떨어져요, 지금.
이제 어, 방금 뭐야? 방금 떨어졌어. 뒤에 떨어졌어. 떨어 떨어졌어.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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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확인.
낙하산 봄.
놀랬잖아.
일자?
일자, 일자 엄청 나근나근 떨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아직 낙하 못했어요, 계속.
이리 와!
위험해요. 총이 없어요.
뭐래.
엄마도 어디 갔노?
일자 끝에 오집 건너, 건너가는 그, 건, 그 일자 있잖아요. 오집에서 건너가면.
오케이.
확인 확인.
그쪽 방향으로 두 명 내렸어요, 나근나근.
오케이. 문이 안 열려 있는데?
쪽에 내렸어요, 정확하게. 아니면 오집으로 빠져주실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지붕 탈게요, 그러면.
어, 겁나 조용해. 그 상황이.
그, 곧 떨어지는데 진짜 나근 떨어졌어요, 나근나근.
아니, 어디서 저렇게 싸우길래 킬이 계속 없어지노?
오집 안 보여요.
내 생각에 빠진 거, 같- 빠진 거 같거든, 그냥?
그냥 저기 S방향 초밥집으로 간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어. 지금 딱 보니까 사이즈가.
빠졌네.
야, 파밍 빨리 와. 올게 하고 나가자. 지금 삼토바이밖에 없거든? 차 타고 쓸고 다녀야 돼.
연사총을 먹어야 되네, 그러면.
어, 김구랑 그 김구, 김구와 친구들.
지금 저희 코제섭에서 두, 두 무리 잡아야 돼요. 복수하려면. 준기네랑 김구네랑 두 팀 다 조져버려야지. 아.
솔직히 김군에는 못해요. 못하는데,
여기, 여기 에이케이.
각만 벌릴 줄 아는 것 같아요, 보니까. 막 들어오더만.
총 믿고 막 들어오는 거죠. 저 사배 하나 남아요. 육 배 사배 남아요.
확인.
육 배 사배.
아, 나 들어가는 곳마다 총이 없냐. 미치겠네. 톰이
뭐야?
문 부신 거예요?
어. 멋있다. 남자 맞아. 소 연기 필요한 사람.
저는 보정기 두 개 있고요.
저 일단 아무거나 좀 주세요.
어.
자.
저 아무 파츠가 아무것도 없어요. 대탄밖에 없어요.
어, 총소리. 일자. S방향 초밥집 같네. 계속 들려요?
지금 뭐하냐, 쟤네? 사격놀이 하는 것 같은데? 쟤 꽁 잡는다, 꽁! 강하다님 안녕하세요. 들어오라고 소리 낸 건가?
아, 머리 아파.
강하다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형님. 어디 있노? 그지 깽깽인데?
맞방? 뭔 소리야, 도망가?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지금 사람이 너무 안 남았어. 반을 잡아야 돼. 보성 오빠 최고님 안녕하세요.
어, 이뽕이 형 육 배, 사 배 어떤 거 받으실 거예요?
어, 나 사백.
이거 애초 사람 잡을 것 같으면 컨테이너 <clears throat> 밀배가 낫지 않았을까?
여기 많이 내릴 줄 알고 내린 건데 안 내려가지고 지금부터 그냥 속도 타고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차도 안.
차고 해봐. 아, 이거 어떡하냐. 찢어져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삼수 타고 차 좀 구해볼게요.
응? 아, 오토바이.
차 구했어요?
가자. 어, 어, 야, 씨, 마, 하늘을.
두두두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동동이 추천 고맙다. 이제 존버만 남은 것 같은데?
케이비 형 니아이요. 이뽕이 형 혼자 다니실 거예요?
저 오토바이로 타고 지금 사람 있는데 찾고 있어.
차, 찾게, 찾을게요, 그럼 혼자 가서.
아, 보급이 밀배에 떨어진다. 자, 자기장, 여기 뭐야, 여기, 여기 개싸움 났네, 여기.
안 털렸는데 여기?
갈게요. 주위에 렉 걸려요, 형.
<clears throat> 문짝 많이 부시고 치킨이요, 형님? 예능이네요, 형님.
저 폭 열 개 먹은 후가 되게 문제. 저 폭 열 개가 진짜 힘들어요.
아, 나 저번에 해봤는데, 파밍했어요, 파밍.
<clears throat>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야, 시체 잡고, 시체 잡고 먹어야 돼요, 시체 잡고.
야, 애들 다 어디 감겨?
거기도 안 보여요, 지금. 쉘터까지 내려왔는데 안 보이네. 여기도 없어.
와, 이거 뭐지, 이거? 어? 밀베에 다 있나?
털렸다. 저 있다. 저희 쪽에 있어요.
있다, 사람. 컷.
끝났어?
다 컷이에요? 네, 이쪽 다 컷이에요.
음, 두 명밖에 없어, 지금.
나 황금이에요.
뻥멍 뛰고 맨날 잡는 것 같아. 사 배 남아요?
팔백 있어요. 그냥 막 되게 많이 가지고. 다 일 킬씩, 일 킬씩 했네요. 거기에 키트 있으니까 키트 빨아버리세요.
네.
기름통이요.
와, 와! 와!
저쪽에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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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고?
거기 있어요, 형? 아, 경기구역 뭔데?
위에 있어, 위에.
경계공격 두 명, 세 명.
야, 야, 양각이다, 이거.
어디에요, 이봉이요?
지금 양각이야. 나 한 명, 한 명 위치만 파악했어. 위에 있다, 위에, 위에, 위에. 언덕 왼쪽. 개집. 한 명 다운.
추천 감사합니다, 공룡님. 감사합니다.
한 명 컷. 여기 위에, 여기 위에 한 팀. 연막 표, 연막 보이지?
네, 확인했어요.
네네.
어, 거기 한 명 다운.
차 소리. 빠졌어요, 차 타고. 밑으로. 일 번.
언덕 위에 있던 애들이 빠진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어, 언, 언덕 위에요, 언덕 위에.
아,
아, 가네.
아, 연막 봤죠? 이거, 저거 차 타고 쫓아가죠? 레토나 있던데.
아, 개빡치네. 도망을 가?
어떻게든 각자같이 쫓아가고 잡아야 돼요. 이거 저희 다 일 킬씩밖에 못했거든요? 아니다, 이뽕형 이 킬 하셨죠?
어, 나 이 킬.
보급 떨어졌다. 보급 쪽 가봐야 되나? 보급 쪽 약할라나?
야, 여기 있는 애들 다, 따, 다 잡아야 돼.
지금 저희 총 일, 몇 킬이에요? 사 킬이에요?
어, 차, 차, 자, 정렬한다.
내 차, 왼쪽 차.
오케이. 형 다녀야 될 것 같은데?
탄만 빨아, 탄만, 탄, 탄 빨아.
탄수급만 해야 돼.
차는 많아요, 이제. 필요 없어요.
왜 이래, 왜 이래.
이 킬인데? 키 하나밖에 없지. 가자. 와. 시체가 왜 자꾸 저기로, 어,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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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형, 보급 쪽, 보급 쪽. 해안가 라인.
더블유.
집가도 있다. 집가도 있다.
이팔오.
아, 제발 죽지 마. 아, 바로 다운됐다. 바로 사망.
끝이야?
보급이 왜 저기로 떨어지지?
어,
형, 저기 차 많이 박혀 있어요.
방탄소년님.
형, 에스더블유 집에 차 많이 박혀 있어요.
소리 난 거 같지? 킨트 hi.
없고요.
있다. 배 타러 가는 것 같은데요?
나이트 퀸즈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면 기절.
배 탄다, 배 탔다, 배 탔다.
한 대만 때리면 돼요. 나이스.
기절, 기절. 컷.
걔를 왜 탔지?
남아있다는 건데, 그럼? 보급 먹으러 가는 것 같아. 오케이, 바로 컷. 이쪽, 이쪽 라인 다 컷이에요. 차 타고 돌아다녀야 돼요.
차 여기 있어.
차 소리, 차 소리.
차소리, 차소리.
내 앞에 세웠다. 네 명!
하나 다운. 둘 다운. 왼쪽으로 돌게.
아, 여기 있다. 존버 있다, 존버. 씨, 풀존버. 아! 이백십. 내 방향에서 이백십. 언덕, 언덕 풀존버. 여기서 이백, 딱 이백십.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확인이요, 확인이요. 뛰어, 어서와. 추천 고마워. 저기 두 명밖에 킬 못, 두 명밖에 못 잡았거든?
아, 나,
내 기절이야, 다.
나 길, 기절하면 안 되는데, 나. 이거 다 닦아도 어렵겠는데?
컷.
밑에, 밑에, 밑에.
뒤에, 뒤에, 뒤에. 두 명 기절했다 살렸을 거예요. 우측으로 돌게요, 저 그냥.
아, 예.
여기지.
어그로 끌 테니까 잡아.
크게 돌게요.
선생님 추천 감사합니다.
개피야, 개피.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컷.
다 컷.
위에 또 총소리.
컷인, 다 컷인가요, 형?
어.
파이팅! 총소리 방향 어디였어요, 형?
삼백 쪽?
계속 차 타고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거슬리네.
형님, 고마워요. 아, 수손 없나?
손잡, 손잡이 없네. 아무 손잡이. 그냥 가.
여기 저거 있네.
가죠, 형님. 차 어디 있어요?
클리나 앵손 써라, 니가.
아니, 아니, 안 쓸게요, 안 쓸게요.
나 있어, 있어. 하나 남아서 그래. 이따 내일 라이트를 하나 주워가지고. 행자님 어서오세요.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어, 왼쪽, 왼쪽, 왼쪽.
어, 야! 엎드려. 피 좀 채워.
여기 앵손.
박치웅 우정님 안녕하세요. 아, 나 갑바 다 터졌네.
도핑 좀 할게요.
응.
추천 감사합니다, 한자님. 어디였어요? 정확히 못 봤거든요, 위치를.
초밥, 초밥집. 초밥집, 초밥.
첫 이 층 확인. 이 층에 있어요.
담벼락 좀 잘 봐줘요. 와, 중, 뭐,
나왔다. 우측, 좌우. 좌우 이 층에 있어요.
확인. 폭 간다, 얘.
제가 깠어요, 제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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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위에.
아, 나, 나 기절했어, 씨부레 또.
컷. 원컷, 원컷, 원컷.
아, 곰블링 안녕하세요. 내가 기절하면 안 되는데. 야, 몇 킬이야, 지금?
저 오 킬이요.
저 육 킬이요.
<laughs> 원래, 어차피 안 되네.
형님 몇 킬 하셨어요?
어? 사 킬. 어차피 안 돼. 터무니없이 부족하네, 지금. 아마형님 리아입니다.
자기장 와요.
형님, 저희가 지금 계속 올 다운, 다운 살리고 다운 살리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음. 그냥 가자. 왼쪽이 둘이었어.
지금 총 삼십오 킬이죠. 오 킬 해야 되는 거죠. 형님 세 번 누웠으니까.
음. 그러니까 지금 킬 위에 봐봐. 열세 명 남았어. 안 되는 거잖아. 삼십이 킬도 안 돼.
응, 어차피 안 되니까. 우리가 계속 기절, 다운돼서 살리고 다운돼서 살리고 하면은 되는데.
어, 어려울 것 같고.
아,
치킨이나 먹자. 두통형님 안녕하세요. 차 사운드.
치킨이나 먹자.
어디야? 곰블린님 안녕하세요.
앞에 보급. 사람.
오른쪽, 오른쪽, 앞에, 앞에.
나이스. 자기장 더럽게 아프네. 역시 먹을 거 없죠.
걔 기절이에요?
요거 쪽도 기절
바로 사망이에요? 아,
기절 컷.
기절.
바로 사망이구나.
제이피에프님 안녕하세요. 형님. 네,
이 집가로 달려가고 있었거든요.
보급 쪽 보고 간 거 아니었어? 우리 여기, 여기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네, 당한다는 말이에요.
저기 핫할 것 같아.
예, 의문사가 담겨있거든요.
제이피에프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기 되게 핫할 거야.
아이고, 제이피에프님 추천 감사합니다.
사운드.
하고.
옥상, 옥상집 같은데?
요 사운드인데?
있네, 옥상집, 옥상집 이 층. 뚝한데? 이쪽이요. 뚝한데? 삼뚝이었어요. 까만 옷. 위치 확인 안 돼요. 어, 아직 있어요. 우측에 올라가면은. 계단 쪼고 있어요. 나이스 컷. 삼십오 초.
세 명.
능선. 하나 기절.
아이고, 개가진지 안녕하세요.
워키님 추천 감사합니다.
퐁퐁아! 버키님 안녕하세요.
여기 둘 기절.
확인.
하나 사망. 하나 더 붙어요.
신사동계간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천발이 형님도 리아이에요, 형님.
컷.
다컷, 다컷, 다컷. 자기장 출발.
첫 사운드.
차 소리. 왼쪽.
와우! 또 누웠어. 시부레 나만 누웠어.
아, 형, 자기장.
그냥 가. <laughs> 시부레.
아이고.
난커님 안녕하세요. 우주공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뭐야, 이거. 계속 나만 누워.
아, 머리 아파.
시부레, 그냥.
아, 아깝다. 다 잡았는데.
라스트 둘.
이 층. 이 층, 이 층.
확인했어. 컷.
기절. 아이, 잠시만.
라스트 하나. 뜬다. 우측. 저쪽 트랙터, 트랙터 쪽? 뒤에 있네.
익성님 안녕하세요, 형님. 한 명 남았네.
집에 있네, 뒤에 집에.
믹스냥냥님 추천 감사합니다.
초계피. 리평집 안에. 필. 나왔다. 필이에요. 오른쪽. 나이스.
아이고. 치킨을 먹었는데, 이십육 킬이네.
아,
이십육 킬. 아, 십 킬이 모자랐네.
아니야.
초반에 너무 안 싸웠어, 우리가.
아, 그런.
세 번 누웠으니까 십삼 킬 모자랐지.
어, 안 될 거 알고 있었어, 형은.
어, 리온, 리온을 위하여.
<laughs> 칠일칠님 안녕하세요. 어,
까비스, 까비스.
추천 감사합니다. 구 킬만 더 해서.
미션 정리해. 예.
희망님 추천 고마워요.
그냥 치킨식 각 이백 개.
그냥, 아, 그 다음에 폭 열 개 먹고, 문 많이 부신 사람 오백 개.
그냥. 네?
아까 폭 많이 먹고, 폭 열 개 먹고 문 많이 부신 사람
와리가니 땅님 안녕하세요.
오백 개 아니었나? 아까?
그냥 치킨식 각 이백 개인 것 같은데. 다 치우고.
아니, 아니, 아까 그 폭 그거까지 같이 하신다고 한 것 같은데요.
우리로. 그래?
폭 열 개랑, 문 많이 부신 사람이 저거 하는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방송팟이야, 스님. 여기 사람 안 채워.
아,
어.
아, 그 인사 드리러 온 거예요.
어, 어, 아, 그래? 오케이.
예. 즐겸하세요.
오케이.
화이팅. 예.
그러니까 문 두 개 이상 많이 부신 분이 우승하는, 우승. 그러니까 문, 문, 문,
부산 손다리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천마리 형님!
폭 열 개 먹고 문 제일 많이 부신 사람.